오늘 시편 말씀은 91편 1절로 16절입니다. 요절은 2절입니다. 나는 여호와를 향하여 말하기를 그의 나의 피난처요 나의 요새요 내가 의뢰하는 하나님이라 하리니. 말씀의 제목은 나의 피난처 나의 요새입니다. 오늘의 시는 90편과 연결되어 있습니다. 인생의 덧없음으로 하나님께 기도했던 90편의 기도는 91편에서 하나님의 보호하심으로 응답받습니다. 91편은 여러 은유를 통해 하나님의 보호하심을 강조합니다. 시인은 그 하나님을 어떤 분으로 고백합니까? 1절을 보십시오. 지존자의 은밀한 곳에 거주하며 전능자의 그늘 아래에 사는 자여. 은밀한 곳에는 은신처, 숨을 수 있는 곳을 뜻합니다. 지존자의 은밀한 곳에란 지존하신 분, 즉 높으신 여호와의 은신처에 사는 이라는 뜻입니다. 이곳은 성전을 상징합니다. 성전은 하나님이 계신 곳이니 가장 안전한 곳입니다. 그리고 지존하신 그분은 전능하신 분입니다. 지존하신 분의 은신처는 곧 전능하신 그분의 그늘 아래입니다. 그늘 아래는 그림자인데 보호를 뜻합니다. 그들은 따가운 햇빛을 피하는 곳이 바로 그늘이죠. 그늘은 새끼새가 어미새의 날개 아래에서 안전과 평화를 누림을 상징합니다. 그러므로 이곳에서 사는 사람은 어떨까요? 지존하신 분, 전능하신 분의 보호를 받으니 가장 안전합니다. 가장 안전하니 가장 평화롭습니다. 어린아기는 엄마의 품에서 안전과 평화를 누립니다. 누구든지 하나님의 품에 있으면 어린아기처럼 안전과 평화를 누립니다. 시인은 여호와께 무엇을 말합니까? 2절을 다시 한번 읽읍시다. 나는 여호와를 향하여 말하기를 그는 나의 피난처요 나의 요새요 내가 의뢰하는 하나님이라 하리니. 여기서 나는 시인일 수 있고 앞에서 말한 전능하신 분의 그늘에 머무른 그 사람일 수 있습니다. 우리는 시인과 그 사람을 같은 사람으로 봅니다. 시인은 여호와께 이렇게 말합니다. 나의 피난처요, 나의 요새요, 내가 의뢰하는 하나님이라. 피난처, 요새는 안전한 군대 시설을 상징합니다. 위기의 때에 피하는 곳으로 안전을 보장받는 곳입니다. 시인에게 여호와는 그런 피난처이고 그런 요새입니다. 그래서 시인은 위기의 때 그분을 의뢰합니다. 삶의 현장에서 어찌할 수 없는 일을 만날 때 그분의 보호를 믿습니다.
시편 88편에서 시인은 어찌하여 주의 얼굴을 내게서 숨기시나이까 라고 물었습니다. 또 시인은 이렇게 물었습니다. 여호와여, 스스로 영원히 숨기시리까? 그랬던 시인이 오늘은 여호와께 고백합니다. 나의 피난처요, 나의 요새요, 내가 의뢰하는 하나님이라. 시인의 고백을 통해 무엇을 배웁니까? 위기의 때를 누구를 의뢰하는가? 우리 스스로 해결할 수 없는 절박한 문제를 만날 때 누구를 믿는가를 배웁니다. 노아 시대 때 여호와께서 사람의 죄악이 세상에 가득함과 그의 마음으로 생각하는 모든 계획이 항상 악할 뿐임을 보셨습니다. 땅 위에 사람 지으셨음을 한탄하사 마음에 근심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친히 창조한 사람을 지면에서 쓸어버리려 하셨습니다. 그때 노아에게는 은혜를 베푸셨는데 너는 너를 위하여 방주를 만들어라 라고 하셨습니다. 방주는 하나님의 심판에서 구원받는 유일한 피난처였습니다. 노아는 심판 때 그분을 피난처와 요새로 믿었습니다. 그는 그 믿음으로 방주를 만들어 구원받았습니다. 모세 시대 때 어떤 사람이 사람을 때려서 죽이면 반드시 사형에 처했습니다. 하지만 어떤 사람이 실수로 사람을 죽이면 제단으로 피하도록 했습니다. 그 제단이 후에는 도피성으로 발전했습니다. 만일 누군가가 실수로 사람을 죽이면 도피성으로 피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하여 살인자가 회중 앞에 서서 재판받을 때까지 죽지 않도록 하셨습니다. 그러니까 제단과 도피성은 죄인의 피난처였고 요새였습니다. 죄인일지라도 그분을 의뢰하여 제단이나 도피성으로 피하면 보호하셨습니다. 사도 바울은 피난처의 요새인 그분을 의뢰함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그런즉 이 일에 대하여 우리가 무슨 말 하리요? 만일 하나님 우리를 위하시면 누가 우리를 대적하리요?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우리 모든 사람을 위하여 내어주신 이가 어찌 그 아들과 함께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시지 아니하겠느냐? 마틴 루터가 종교개혁을 했을 때 교황청에서 그를 죽이려고 했죠. 그때 그는 바르트부르크라는 성으로 피해서 성경을 번역했습니다. 그곳의 성벽은 높고 험하여 적들이 공격할 수 없었습니다. 그 성을 보면서 그는 그 유명한 찬송가 내 주는 강한 성이요, 영어로는 A Mighty Fortress is our God, 이 유명한 노래를 만들었습니다. 그가 피한 그곳의 성채는 피난처요 요새였는데 사실은 하나님을 상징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를 보호하셨기 때문이죠. 현대인에게 피난처와 요새는 무엇일까요? 많은 사람이 위기의 때를 대비해서 자기 나름의 피난처와 요새를 준비합니다. 그 대표는 보험일 겁니다. 보험의 사전적 정의는 이렇게 되어 있더군요. 우발적으로 일어난 어떤 사고로 생기는 경제적 타격이나 부담을 덜어주기 위하여 다수의 경제 주체가 협동하여 만든 금액을 지급하는 경제적 제도. 현대인은 이런저런 보험을 많이 드는데 사실 참 그만큼 중요하기 때문입니다. 현대인은 이 말을 보험 상품에만 쓰지 않고 알 수 없는 미래를 대비한다라는 뜻으로도 쓰지요. 그런데 사람이 보험으로 해결할 수 없는 위기를 만날 때가 있습니다. 그 위기의 핵심은 죽음입니다. 죽음은 오직 하나님만이 해결합니다. 우리 죄를 위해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살아나신 그분을 믿을 때만 해결받습니다. 따라서 세상에 보험도 필요하지만 정말로 필요한 절대적 보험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겁니다. 피난처요 요새이신 하나님을 의뢰하는 겁니다. 왜냐하면 세상의 그 어떤 피난처도 안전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바로 이 피난처와 요새이신 하나님을 믿는 믿음의 사람 공동체가 바로 교회이죠. 그래서 교회는 어떤 점에서 오늘의 피난처고 요새를 상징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이 위기의 때, 자기 스스로 어찌할 수 없을 때 바로 이 교회로 오기도 합니다. 따라서 시인의 고백이 우리의 고백이기를 바랍니다. 나의 피난처요, 나의 요새요, 내가 의뢰하는 하나님이라. 그런데 시인의 이 고백은 어디에서 옵니까? 3절을 봅시다. <clears throat> 이는 그가 너를 새 사냥꾼의 올무에서와 심한 전염병에서 건지실 것이미로다. 시인이 하나님을 피난처의 요새로 믿는 이유는 그분이 자기를 새 사냥꾼의 올무에서 또 심한 전염병에서 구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을 향한 그의 믿음은 구원의 확신에서 왔습니다. 주님은 시인을 깃털로 덮어주십니다. 하나님은 어떤 위험에서도 그를 보호하십니다. 시인은 그분을 믿기에 그분의 날개 아래로 피합니다. 하나님의 진실함은 시인을 보호하는 방패입니다. 그러므로 시인은 밤에 찾아오는 공포와 낮에 날아드는 화살과 어두울 때 퍼지는 전염병과 밝을 때 닥쳐오는 재앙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피난처와 요새에 있으면 공포와 화살과 재앙 그리고 전염병도 해를 가하지 못하고 두렵게 하지 못합니다. 하나님은 밤낮없이 퍼지는 파괴적인 재앙에서 시인을 보호하십니다. 시인의 왼쪽에서 1000명이 넘어지고 오른쪽에서 10,000명이 쓰러져도 시인에게는 재앙이 가까이 오지 못합니다. 시인은 오직 눈을 뜨고 악인의 죄값을 볼 겁니다. 악인은 벌을 받지만 의인은 보호받습니다. 왜 이런 일이 일어납니까? 9절입니다. 네가 말하기를 여호와는 나의 피난처시라 하고 지존자를 너의 거처로 삼았으므로. 왜냐하면 이 사람은 여호와를 피난처로 지존자로 거처로 삼았기 때문입니다. 시인이 보호받는 이유는 여호와를 피난처로 삼았기 때문입니다. 누구든지 여호와를 피난처로 삼으면 어떤 어려움 속에서 보호받습니다. 하나님이 그를 지켜주시기 때문입니다. 시인은 어떤 은혜를 입습니까? 나쁜 일이 시인에게 미치지 못합니다. 재앙이 그 장막에 가까이 오지 못합니다. 지존자가 그것들을 제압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또 어떻게 시인을 보호합니까? 주님은 천사에게 명령하여 시인이 가는 길마다 지키도록 하십니다. 어떻게 지키도록 하십니까? 12절을 봅시다. 그들이 그들의 손으로 너를 붙들어 발이 돌에 부딪히지 아니하게 하리로다. 시인이 돌부리에 발을 다칠세라 천사들이 손으로 떠받고 갑니다. 발이 돌에 부딪히는 일은 삶에서 갑작스럽게 만난 어려움입니다. 하나님은 천사를 통해 이런 어려움을 특별히 보살펴 주십니다. 사탄은 이 말씀을 예수님을 시험했을 때 세 번째로 이용했습니다. 마귀가 예수님께 말했습니다. 이르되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든 뛰어내리라 기록됐을 때 그가 너를 위하여 그의 사자들을 명하시리니 그들이 손으로 너를 받들어 발이 돌에 부딪히지 않게 하리로다 하였느니라. 마귀는 말씀을 교묘히 이용하여 예수님이 하나님을 시험하도록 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말씀을 통해 하나님의 신실함을 증명하는 일을 그분을 시험하는 일로 여기셨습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을 시험하지 않으셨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은 여호와는 당신을 피난처로 삼는 사람을 언제 어디서나 보호하신다고 믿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을 피난처로 삼는 사람은 사자와 독사를 밟습니다. 젊은 사자와 뱀을 발로 누릅니다. 하나님은 왜 이런 은혜를 주십니까? 14절을 읽읍시다. 하나님이 이르시되 그가 나를 사랑한즉 내가 그를 건지시라. 그가 내 이름을 안즉 내가 그를 높이리라. 시인이 하나님을 강하게 사랑하기에 하나님은 그를 건지십니다. 하나님은 당신을 사랑하는 사람을 절대로 모른 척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시인을 높이시는데 그가 하나님의 이름을 알기 때문입니다.
이름을 안다는 말은 피난처요 요새이신 하나님을 의뢰한다라는 뜻입니다. 높인다라는 말은 슬픈 사람을 위로하고 가난한 사람을 경제적으로 돕는 일을 말합니다. 아무리 슬픈 사람도 하나님의 이름을 알면 위로받습니다. 아무리 물질적으로 어려운 사람도 하나님을 피난처의 요새로 믿으면 하나님의 보호를 받습니다. 어떻게 그런 일이 가능합니까? 15절을 보십시오. 그가 내게 간구하리니 내가 그에게 응답하리라. 그들이 환난 당할 때에 내가 그와 함께하여 그를 건지고 영화롭게 하리라. 하나님은 당신을 부르면 응답하십니다. 하나님은 기도를 듣지 않으신 것 같아도 기도를 들으십니다. 하나님은 당신을 사랑하는 사람이 고난을 겪을 때 건지십니다. 하나님은 그를 영광스럽게 하십니다. 하나님은 고통에서 부르짖는 사람을 외면하지 않습니다. 이사야 선지자는 말했습니다. 네가 물 가운데로 지날 때에 내가 너와 함께하리라. 강을 건널 때에 물이 너를 침몰하지 못할 것이며 네가 불 가운데로 지날 때에 타지도 아니할 것이며 불꽃이 너를 사르지도 못하리니. 하나님은 기도하는 사람을 무슨 일에든지 보호하십니다. 하나님은 어느 정도 보호하십니까? 16절입니다. 내가 그를 장수하게 함으로 그를 만족하게 하며 나의 구원을 그에게 보이리라 하시도다. 하나님은 당신께 기도하는 사람을 오래 살게 하여 만족하게 하십니다. 하나님의 구원을 그에게 보여주십니다. 우리가 쭉 공부했듯이 시편 88편, 89편, 그리고 90편에서는 침묵하시는 하나님의 모습이 많이 나타났습니다. 그러나 91편에서 그분의 긴 침묵이 끝났습니다. 하나님은 그 종을 보호하십니다. 하나님은 그 증거로 말씀하십니다. 건지리라, 높이리라, 응답하리라, 그를 건지고 영화롭게 하리라, 만족하게 하며 보이리라. 하나님은 당신을 피난처의 요새로 믿는 사람에게 침묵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반드시 건지고 높이고 영화롭게 하며 만족하게 하십니다. 하나님의 구원을 보여주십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합니까? 우리는 삶의 현장에서 크고 작은 어려움을 만납니다. 그리고 믿음이 흔들리고 두려워할 수 있습니다. 사람이 만든 피난처로 숨기 쉽습니다. 하지만 우리에게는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보호하시는 하나님이 계십니다. 시인의 고백이 우리의 고백이기를 바랍니다. 여호와는 나의 피난처요 나의 요새요 내가 의뢰하는 하나님이라.
은혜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삶의 현장에서 크고 작은 어려움을 만나서 믿음이 흔들리고 두려워할 수 있습니다. 사람이 만든 피난처로 숨기 쉽습니다. 하지만 우리에게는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보호하시는 하나님이 계십니다. 시인의 고백이 우리의 고백이기를 바랍니다. 나의 피난처요, 나의 요새요, 내가 의뢰하는 하나님이라. 이분이 나와 함께 하시며 보호하실 줄 믿습니다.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